안녕하세요. Better Better be Better 스슬람 십일월 삼 주차 알고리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디자인입니다. 영국 가구 브랜드 어나더 컨트리는 변화하는 사무실 환경에 보다 지속가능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목재와 재활용 플라스틱을 결합한 워크 시리즈 투 테이블을 출시했습니다. DEZEEN 어워즈 이천이십이의 workplace 디자인 후보에 오른 워크 시리즈 투 테이블은 유칼립투스 나무로 만든 프레임과 제조업체인 스마일 플라스틱의 재활용 요거트 플라스틱으로 만든 교체형 테이블 파츠가 특징입니다. 어나더 컨트리 설립자인 폴 드 지바르트는
우리는 천연 소재를 지지하지만 더 나은 솔루션이 동등하게 있다면 얼마든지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재는 실제로 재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재사용할 수는 있지만 태우거나 폐기하면 내장된 탄소가 방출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우와마. 재활용 및 재생 가능한 재료를 사용하고 탄소 발자국을 최소화하며 유해향, 브이오씨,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방출하지 않고 향후 분해 및 재활용에 적합한 workplace 테이블입니다. 매년 버려지는 사무용 가구의 양은 충격적이라고 합니다. 분리 가능하고 재활용 가능한 상판의 아이디어로 오 년 또는 십 년 후에 상판을 교체하고 프레임을 유지함으로써 가구를 새 것처럼 쓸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했다고 합니다. 재사용할 플라스틱 상판은 스마일 플라스틱에서 상판을 다시 사서 다시 재활용하여 새 제품을 만들어 recycle할 계획이라고 하네요. 워크 시리즈 투 테이블은 포름알데히드가 첨가되지 않은 접착제를 사용하여 구성되었으며 제로 브이오씨 식물성 마감재로 코팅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더 다이라인입니다. Earthfoam의 첫 번째 지속가능한 종이 포장 매트리스를 만나보세요. 생산적이고 행복한 삶을 사는데 가구 하나가 꼭 필요하다면 의심할 여지 없이 매트리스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적어도 일곱 시간은 잠을 자는데 보내고 있습니다. 매트리스는 풍요롭고 편안한 삶을 영위하는 데 중요하지만 환경에 유독할 수 있는 가구이기도 합니다. Oh no. 그리고 사용된 합성섬유, 포름알데히드, 발암 가능성이 있는 화학물질이 상당 부분을 여기에 사용하는 것이기에 건강에 좋을 리가 없습니다. Earthfoam은 슬립온 라텍스라는 매트리스 회사의 소유주가 따로 설립한 새로운 매트리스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는 제초제, 살충제, 지엠오 또는 합성비료를 사용하지 않고 재배된 나무로 매트리스를 만든다고 합니다. Earthfoam은 울과 면뿐만 아니라 모두 유기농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매트리스도 유기농입니다. 이 브랜드는 지속가능하고 유기농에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Earthfoam이 플라스틱 대신 종이로 제품을 포장한 최초의 매트리스 브랜드라는 것은 창업 마인드에 딱 맞아떨어지네요. 와우. Earthfoam의 매트리스는 두꺼운 크라프트지로 쌓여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유형의 포장을 전문으로 하는 씨쓰리라는 회사의 기계를 사용합니다. 매트리스는 먼저 기계에 공급되어 말려서 종이로 감싼다고 합니다. 설립자인 폴 드 지바르트는 플라스틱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종이로만 매트리스를 포장하는 것은 상당히 까다롭고 이해하는 데 시간이 정말 소요됐다고 합니다. 포장에서 플라스틱 랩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많은 비용도 들었다고 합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씨쓰리 포장기계 제작 기업과 함께했다고 합니다. 천연 유기농 재료로 만든 매트리스를 플라스틱으로 포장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설립자의 말입니다. 천연 유기농 재료로 만든 매트리스를 플라스틱으로 포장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플라스틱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포장으로 할 수 있는 일의 한계를 뛰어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Earthfoam은 메시지가 비주얼에서 멈추지 않는 브랜드인 듯하고 로고에서 종이 기반 포장에 이르기까지 전체 브랜딩 시스템은 친근하고 지속가능한 사고방식을 공유하여 브랜드가 환경에 모범이 되는 훌륭한 사례의 브랜드인 듯합니다. 다음 기사로 디자인 붐입니다. 파도에서 에너지를 추출하는 부유식 발전기 triton WEC 기사입니다. 에너지 회사 오실라 파워가 고안한 트리톤 파도 에너지 변환기 더블유이씨는 파도의 움직임에 따른 에너지를 활용하여 전기로 변환합니다. 계류장과 연결된 이 플랫폼은 크레인의 도움을 받아서 해저로 내려가는 수중 반응 고리를 특징으로 하는 바다 위를 떠다닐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트리톤은 전세계 해양에서 대규모 청정 재생 가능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고도의 테크놀로지로 에너지를 획득하여 신뢰성과 지속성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와우. 트리톤은 세계의 유일한 케이블로 링 모양의 수직 비대칭 중력판에 연결되어 모든 운동 방향을 사용하여 에너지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연간 더 많은 에너지를 포착하여 상당히 낮은 비용으로 전기를 생산합니다. 트리톤은 처음부터 극한의 해양 조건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기상 조건이 다변화함에 따라서 부유물은 물 ballast를 추가하고 시스템의 자연 주기를 변경하며 예비 부력을 낮추어서 가장 높낮이가 큰 파도에서는 시스템이 완전히 잠김으로 침수된 상태에서도 시스템은 계속해서 전력을 생성한다고 합니다. 자연적으로 치는 파도 에너지를 활용한 지속가능한 발전 아이디어 제품인 듯합니다. 이상 십일월 삼 주차 알고리즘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아름다운 지구보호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